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스프라우트의 궁을 뚫어버리는 버그를 발견했는데요. 그리고 쇼다운에서 무한부활하는 법을 제보해 주셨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죠. 출발! 자, 여기서 누구나 할 수 있는 세 가지를 준비해 보았어요. 첫 번째는 나루토 달리기. <laughs> 저거 어디서 많이 봤다 했더니 나루토가 달릴 때 하는 포즈였습니다. 아, 여러분들 눈치채셨나요? 저도 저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두 번째는 벽 위에서 공격을 할 수 있는 건데요. 자, 바로 여기서 궁을 쓴 다음에 평타를 써주시면 요런 식으로 튀어나옵니다. 하지만 자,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살짝 간격을 좀 두세요. 이러면은 와우, 여러분들. 자, 근데 이거 갖고는 실전용이 아니죠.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집중을 한 다음에 조금만 더 바깥으로 뺀 다음에 바로 쓰시면 여러분들 벽 넘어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와, 이것도 뭔가 하나의 기술이라고 하면 기술이죠. 세 번째 방법, 벽 뚫어버리는 버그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벽을 설치한 다음에요, 바로 궁을 쓰시면은 살짝씩 튀어나와요. 왜냐하면 요거는 제가 실험을 다 했었죠. 브롤러한테 쓰면은 튀어나온다는 거. 하지만 벽을 뚫어버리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궁을 쓰신 다음에 바로 빠르게 궁을 채워주시고요. 여기서 궁을 쓰시면은 짜라잔! 우와! 와, 레전드야! 여러분들 이거 몰랐다면 따봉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당겨주시고 바로 따다따따따따 한 다음에 땅 쓰시면 제자리에서 궁을 쓰시면 이런 식으로 벽을 통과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도 벽 통과가 될지. 아, 되네. 제가 살짝 잘못 던졌는데 확실하게 공격이 됩니다. 나이스! 제가 이번에 불의 가젯을 얻었는데요. 요거를 이용해서 한번 로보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불이 근접 데미지는 거의 최강이기 때문에 두방컷 좋아요. 요거, 오, 아, 센터 가야 되는데, 아, 이거 약간 실수했다. 남자는 센터야. 나 불덩이야. 오케이. 와우, 좋아요. 자, 여기서 가젯 쓰기는 조금 아까운데, 자, 여기서 한번 붙어볼까요? 붙으면은 나 가젯 있어. 오케이. 와, 여러분들 가젯 쓰니까 체력이 엄청나게 많이 찼습니다. 다이너가 설마 못 나가게 하면은 진짜 궁 쓴다. 어라! <laughs> 지금 로보를 찾아야 되는데 어딨죠? 아, 저 다이너 그만해라. 아이고, 부시체크 잘못하셨어요. 드디어 로보 발견. 7개 정도면은 1대1 떠도 이길 것 같은데요? 한번 1대1 싸워보도록 할게요. 로사가 지금 죽었구요. 자, 여기서 1대1 뜨면 되는데 에머 3방 다 채우고 빵빵빵.
와, 여러분들 데미지 15,000 보셨습니까? 이거는 그냥 탱크야. 밀고 들어가면은 이길 수밖에 없어. 나이스! 바로 잡아버리고 저리 가세요. 나이스. 이거 제 생각에는 가젯 쓰고 한번 달려봐도 될 것 같거든요. 가젯 나이스. 1500 한번. 오, 야, 이거 위험하다. 잠깐만, 얘네 둘이 지금 양각인데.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이겼는데요. 자, 발리 때문에 잠깐만 가드 쓰고 이거. 와, 데미지는 무지 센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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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 에머 한 번만 더 차면 돼요. 딴 딴 딴. 나이스. 야, 로보야 그만 좀 나한테 와라. 제발 제발 제발. 야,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오케이. 바로 오. <laughs> 이번에는 쿨 타임 줄여주는 걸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요거 빠르게 먹어주고, 어차피 포코는 저거 먹으려면은 시간 좀 걸리잖아요. 포코야, 너는 이미 늦은 것 같다. 타이밍을 빨리 잡았어야 됐는데 조금 늦었죠. 바로 요거 먹고 빠져줘. 저리가. 셸리가 지금 많이 먹었네. 셸리야 오지 말고. 자, 여기서 뭐야 갑자기 왜 궁을 썼지? 자, 가젯 한번 썼고요. 자, 여기서 살았는데 오히려 셸리가 먼저 죽었습니다. 로보 드디어 발견. 자, 칼 견제 좀 해주면서 지금 위쪽에 누구 있을 것 같은데 포코 하나 있고요. 칼도 있고, 여기 엘프리모 있지 않을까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와, 칼이 그래도 잘 도망다니네. 아, 셋이서 싸우고 난리 났습니다. 이번에는 포코를 따라다니기 시작했고, 와, 엘프리모가 진짜 영리해요. 자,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엘프리모랑 한번 싸워. 오오, 딴, 딴, 딴 하고 가젯, 오케이. 와, 여러분들 불이 이 정도로 근접 데미지가 무지하게 셉니다. 오티스는 상대도 안되고. 자, 일단은 포코 바로 없애버렸고요. 에머 좀 채운 다음에 이거 먹으시면 안되죠. 요거를 그냥 아예 부셔버려. 이러면은 야, 어디 가게 어디 가게. 바로 죽는 거 추천. 오케이. 지금 샌디의 가젯을 사용하면 무한 부활할 수 있대요. 뭔 소리야? 지금 보시면은 샌디가 독구름으로 갔습니다. 가젯을 써가지고 체력이 5000이나 찼는데요. 자, 여기서 죽어야 정상인데 갑자기 비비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비비 스타파워 때문에 또 700씩 달아요. 우와, 체력은 또 왜 차냐? 어쨌든 요런 식으로 버틸 수가 있는데요.
와, 이거는 역대급이 아닌가. 비비 죽으면은 또 샌디가 나와가지고 가젯으로 한번 체력 회복해주고 또다시 비비가 태어나고 번갈아 가면서 계속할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동동님 가젯은 3번만 쓸 수 있잖아요 라고 말하실 수 있는데 그거를 제외하고도 정말로 오래 버티는 겁니다. 최소 1분 30초 정도 버틸 수가 있고요. 이 정도면은 2개나 3개 남았을 때 그냥 미리 나가줘도 알아서 자기네들끼리. 아, 이거는 역대급 버그라고 해야 되나? 와, 비비 또 죽었잖아요. 하지만 샌디가 여기서 체력 회복한 다음에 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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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은, 야, 이거 뭐야. 지금 센터 상황이 어떤지 너무 궁금합니다. 야, 끝났나 보네. 이게 뭐야. <laughs> 와, 지금 샌디 가젯이 문제가 정말로 많다고 합니다. 이것도 주요 showdown인데요. 아까보다는 아니지만, 자, 지금 보시면은 싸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바로 독구름으로 들어가가지고 버티면 그만이에요. 아니, 이거는 제가 볼 때 아마 패치를 해가지고 하향이 먹지 않을까. 저 지금 아무것도 할 게 없습니다. 로사가 구경 왔지만 죽어도 상관없어. <laughs> 야, 셸리가 파워큐브 11개인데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심하네. 솔풀이 이 정도인데 아까 쥐오면은 난리 났죠. 번갈아 가면서 하면은 무적이라는 거예요. 할 게 없어. 아무것도 할 게 없어. 결국에는 여기서 절정을 찍었습니다. 지금 듀오 showdown인데 28개를 먹었습니다. 이 정도면은 사실상 1등이잖아요. 자, 지금 팀은 3팀이 남았는데 죽었어요, 셸리는. 그런데 남은 팀은 어딨냐? 아니, 이거 뭐하는 거냐 진짜. <laughs> 와, 데릴이랑 진은 진짜 아무것도 할 게 없는 거예요. 자, 지금 비비가 또 태어나가지고 버티고 있고, 아니 이게 뭐야. 와, 지금 찾으러 나갔죠? 저쪽에 있는 거를 어떻게 찾습니까? 방향까지 완전히 잘못 짚었고, 지금 보시면 센터에, 와, 솔로에서도 나 너랑 안 싸워, 독구름이 더 좋아 라면서 그냥 여기서 존버하면은 바로 이길 수가 있어가지고 주요 showdown도 되고 솔로 showdown도 돼가지고, 야, 이 샌디 가젯이 너무나 좋은 게 아닌가. 와, 지금 뭐 그냥 버티기 하니까 오히려 1등이죠. 솔로도 진짜 버티기가 된다는 거. 드링크 먹어도 할 게 없어. 자, 찾아서 갔지만 벌써 저기서, 아, 이게 뭐냐. 자, 오늘 또 재밌는 짤방 준비했습니다. 내 곰이 득점을 했다. 가자! 곰탱이가 지금, 어딨어? 곰탱이 소환? 소환했네. 슛! <laughs> 곰돌이 너무 귀엽다. 나는 데릴이다.
자, 프랭크가 슛 했는데, 와, 여러분들 진짜 슈퍼 세이브. 안녕하세요, 리코이입니다 하면서 인사를 하고 있다. 음식을 가지고 놀지마. 지금 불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까마귀가 13개야? 일부러 지금 막 자, 가젯 쓰면서 때려봐 때려봐. 16개면은 체력이 지금 9500이에요. 야, 이거는 설마? 와, 이겼어. 어떻게 해냈어? 와, 엘프리모가 14개예요. 와, 이거는 아무리 레온이어도 이기기가 힘들죠? 자, 로보 나오기 전에 끝내겠다. 오, 왜 절로 갔지? 아, 제가 볼 때는 궁 써서 체력 회복을 해주는 것 같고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로보 어그로는 안 끌렸는데, 17개, 체력 없어. 자, 그런데, 한방, 오, 자, 로보 떴어요. 자, 여기서, 오, 와, 진짜 이건 신컨이다. 나는 이 가제트를 정말 좋아한다. 아, 8비트의 가젯인 것 같은데요. 여기 보시면 궁이 있죠. 순간이동을 할 텐데, 자, 여기서 순간이동 뾰뾰뾰 한 다음에 바로 그냥 까마귀 떨어뜨려 버리고 대릴이 궁 쓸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 응, 안녕. 좋았어, 좋았어. 두 셸리를 되찾는 방법. 셸리랑 셸리한테 양각이 잡혔는데요. 이러면은 와, 체력이 별로 없는데, 자, 대릴이 지금 굴러 들어왔는데 바로 참교육 당했고, 와, 독구름에서 최대한 붙으니까 그래도 서로 싸우네. 와, 여러분들 보셨어요? 셸리랑 셸리랑 궁 쓰니까 멋있긴 하다. 자, 여기서 깔끔하게 마무리. Yes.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